먼저 국간장, 양에 따라서 틀려요. 2스푼, 설탕 깎아서 2스푼. 저는 원당을 쓰고 있어요. 된장 깎아서 2스푼, 물엿 2스푼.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주시고 생강, 마늘 넣어주세요. 간을 보시고 단맛하고 짠맛 더 첨가해 주시면 돼요. 소스 준비됐어요. 아까 재워놨던 닭고기, 식용유를 넉넉히 부어주세요. 밑바닥이 안 보일 정도로 불을 켜주시고 약간만 데워주세요. 껍질부터 구워주세요.